안녕하세요, 여러분. 운세를 보는 풍수의 지혜입니다. 오늘은 쥐띠 여러분을 위한 8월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증을 유발하는 좋은 운과 조심해야 할 사항들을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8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많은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 달에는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여러 상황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과감하게 도전하는 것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나 수익 창출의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하세요. 그러나 충동적인 지출은 피해야 합니다. 재정관리를 철저히 하고 필요 없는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 직업적으로는 승진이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자신의 아이디어를 제안해보세요. 창의적인 접근이 좋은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연애운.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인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 작은 오해는 빨리 풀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세요. 건강운. 건강적으로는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입니다. 활발한 활동과 운동을 통해 체력을 관리하세요. 그러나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조심해야 할 사항. 8월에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무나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 시기이므로 이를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너무 서두르지 말고 충분히 생각한 후에 결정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가 쥐띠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자신의 하루를 더욱 알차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